스바냐 3장 17절에 재미난 표현이 있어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노래를 불렀다. 그런 하나님이 노래를 불렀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번 보죠. 미국의 그 에모리 대학 있잖아요. 에모리 대학의 교수들이 MRI 스캔을 이용해서 할머니들의 뇌를 연구를 했답니다. 근데 그 연구원들은 손주와 성인이 된 자녀 가운데서 그리고 익명의 아이들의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할머니들이 각 사진들에 어떻게 공감하는지 그 반응을 측정을 해봤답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할머니들은 성인이 된 자기 자녀들보다 오히려 손주를 볼 때 더 높은 공감을 보여줬대요. 그런 결론이 나왔대요. 이것은 손주가 다 큰 자녀보다도 더 사랑스럽다고 하는 소위 귀여움 요인에 따른 결과라고 합니다. 물론 당연하다고 말하기 전에 연구를 지도한 교수님의 말을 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분들이 말하기를 할머니들은 손주가 웃고 있을 때 아이의 기쁨을 함께 느끼고 손주가 울고 있을 때 아이의 고통과 괴로움을 더 함께 느낀다. 이렇게 연구원들이 말을 했어요. 구약 성경의 선지자 한 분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볼 때 그 기분을, 그 감정을 MRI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3장 17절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것을 이제 다르게 좀 번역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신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냥 우리 성경에는 그냥 부른다 그러지 뭐 이름을 부르는 건지 뭘 부르는 건지 모르는데 원문 성경에 보면은 노래를 부른다고 돼 있어요.
손주와 공감한 할머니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아픔을 느끼십니다. 이사야 63장 9절에 보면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시편 149편 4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도 함께 느끼십니다. 우리가 낙심될 때 하나님 우리를 향한 감정을 진정으로 갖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차갑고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하나님의 미소를 느끼고 하나님이 여러분이 좋아서 노래하시는 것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기쁨을 어떻게 느껴보셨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의 느낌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보시며 미소 짓는 하나님을 느끼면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